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. 지갑은 가볍게, 만족은 꽉 차게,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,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. 5위입니다. 어린이 문학 팝콘 교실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창비 출판사의 따뜻한 이야기. 지금 구매하시면 10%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수 있어요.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줄 멋진 책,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문법 공부. 이제 쉽고 재미있게 시작해보세요. MyFirstGrammar 2세트, StudentBook 플러스 WorkBook, 40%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기다립니다. 꼼꼼한 학습으로 탄탄한 영어 실력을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초등학생을 위한 맞춤 뉴스. 9살에 시작하는 똑똑한 초등신문 3으로 최신 뉴스와 유익한 정보를 만나보세요. 10% 할인된 가격으로 알차게 시작하세요. 2위입니다. 3% 수학 올림피아드 초등 1학년 10% 할인된 16,200원에 만나보세요. 수학 실력 향상의 기회, 학습, 교양 분야에서 자신감을 키워보세요. 1위입니다. 다양한 세계빵을 그림으로 만나는 즐거움. 세계의 빵 도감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맛있는 빵 구경하며 상상력 키우고 10% 할인 혜택도 놓치지